떠나가지 마세요.
인생에 있어서 아주 큰 변화를 격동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숨만 쉬고 사는데 삼백만 원 정도의 지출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
아내와 자식까지 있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손실의 연속입니다. 안녕하세요. 원숭이 띠몽키 매직 up up 전업 가장입니다. 저번 주 월요일부터 일주일이 넘는 기간 동안 인생에 있어서 아주 큰 변화를 맞이한 격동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그 큰 변화의 파도 안에 있을 듯 싶은데요. 어제 월요일에는 골병으로 허리도 못 펴고 누워있다가 오늘 겨우 머리를 들고 기어나왔습니다. 앞으로 수, 목, 금, 토, 일, 오 일이 더 남았다고 생각하니 눈앞이 캄캄합니다. 이번 주까지는 불행인지 다행인지 주식 매매를 하지 못할 것 같고요. 자아성찰을 동반한 고뇌 시간을 가져야 하겠습니다.
이번 시월달 저희 가족 지출 내역을 간단히 살펴보면 언제나 그렇듯이 딸하고 슈퍼 가서 그냥 과자 몇 개 사 먹고 통신비 내고 간식으로 빵 사고 홈플러스 가서 이것저것 주워 담고 밖에 나가서 밥 몇 개 사 먹고 했더니 신한카드에서 구십오만 칠천삼십칠 원의 지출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케이비카드에서는 관리비로 사십이만 사천오백 원을 냈더니 총 오십일만 칠천삼백삼십 원의 지출이 있었고요.
삼성카드에서는 자동차 보험료가 만기가 돼서 새로 현대해상에서 삼성 다이렉트로 바꾸면서 칠십일만 이천사백육십 원을 결제했습니다.
총 칠십일만 이천칠백육십 원을 썼고요. 와이프 하나카드에서는 통신비용 삼만 구천팔백삼십 원, 그리고 롯데카드에서는 마찬가지로 뭐 몇 개 사먹고 딸 필요한 거 온라인 주문하고 그리고 뭐 키즈카페 같은 데 몇 번 갔다 오고 병원 몇 번 갔다 왔더니 한 사십만 원 정도의 지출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보험에서는 삼십일만 칠천백팔십삼 원이 매달 나가고 있고요. 그리고 딸 유치원 비용으로 이십오만 오천 원, 기타 등등 해서 기타 비용으로 사십이만 오천 원, 시월달 주식으로는 마이너스 십삼만 구천백팔십팔 원 손실이 있었고요. 그래서 시월 총 지출은 삼백오십만 팔천삼백삼십팔 원. 일 년에 한 번 내는 자동차 보험료를 시월달에 결제를 하다 보니까 삼백오십만 원 정도 사용을 했고요. 구월 유튜브 수익금 백삼십이 점 사사 달러가 입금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번, 이번 시월달 저희 가족 지출 내역을 한번 정리해서 보면 여기저기서 뭐 예상치 못하게 상품권도 받고 해서 오십만 원의 예상외 소득이 발생을 했고요.
그리고 생필품으로는 한 삼십사만 원 정도, 그리고 식료품으로 육십칠만 원 정도, 딸 유치원비 이십오만 오천 원, 보험 삼십일만 칠천백팔십삼 원, 그리고 브로드밴드는 구월달 내지 못한 것까지 합쳐서 냈고요. 그리고 휴대폰도 구월달에 내지 못했던 게 합산이 돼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청약 관리비, 관리비가 구월, 시월 좀 높게 나왔고요. 팔월, 구월에 에어컨을 많이 틀다 보니까 전기비가 많이 나와서 구월, 시월 관리비가 많이 나왔고요. 뭐 가스비, 주유비, 의료비, 자, 주식 손실, 뭐 문화생활, 기타, 이번에 자동차 보험료까지 해서 자, 보시다시피 별로 쓴 것도 없는데 딸 필요한 거 몇 개 사고, 딸하고 슈퍼 가서 과자 몇 개 사고,
뭐 필요한 거 이것저것 내고 숨만 쉬고 살았더니 삼백만 원 돈의 지출이 발생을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일월부터 시월까지 매달 평균적으로 한 달에 삼백만 원 정도, 숨만 쉬고 사는데 삼백만 원 정도의 지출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아내와 자식까지 있는 상태에서 회사를 그만두고 고정 수입도 없이 주식 전업을 도전한 지 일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주식으로 전업을 할 수 있을지, 전업을 할 수 있는 그릇을 만들 수 있을지 스스로를 시험해보고자 했던 시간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오월에 운 좋게 수익 난 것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손실의 연속입니다. 물론 십이월에 손실이 또 난다고 해도 수익의 유무와 상관없이 제가 잘해나갈 수 있는 비전이 있는지 성장성이 있을지가 더욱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우선은 이번 주까지 모든 일을 잘 마무리하고 다음 주부터 이천십구 년 남은 시간 동안 주식시장에서의 열정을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대 제발 떠나가지 마세요. 이렇게 헤어지나요?